권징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알려주셨듯이 엄정하게 절차에 맞게 시행되어야 합니다. 권징이 엄정하고 엄격하게 시행되어야 한다는 것이 무정하게 시행되어야 한다는 것이거나 사랑이 없이 시행되어야 한다는 것 아닙니다. 말씀에 따라 살리기 위하여 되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시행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권징에는 엄격함과 함께 갈라디아 6장 1절에서 말씀하듯이 온유한 심령 가운데 시행되어야 합니다. 권징을 받을 당사자가 너무 심적 고통을 겪게 하거나 그 당사자가 헤어날 수 없는 그런 압박감을 갖게 하거나 아니면 소외감을 갖게 하거나 이러한 것은 결코 합당치 않습니다. 너무 근심하지 말게 할 것이고 너무 소외되지 않게 할 것이고 권징을 시행하되 가장 온유한 심령 가운데 엄격하게 그렇게 시행하라는 것입니다. 칼빈은 이것을 regula moderationis, 곧 절제의 규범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절제의 규범, moderatio, 꾹 참는 가운데. 참는 게 뭐겠습니까? 오래 참음이 무엇이겠습니까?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때에 오래 기다리고 이제 이때에 부합한 그 어떤 조치, 시행, 이런 것이 절제 아니겠습니까? 이 권징의 규범은 절제의 규범이다. 출교가 뜻하는 것은 죄인을 끝까지 인도하여 회개에 이르게 하고 나쁜 예들을 제거함으로써 회중이 본을 삼지 않도록 하는 데 있다. 이렇게 칼빈은 말합니다. 출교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죄인을 돌이키기 위한 것이고 그것을 통하여서 교회를 온전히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키프리아누스는 나는 내가 해야 할 그 이상으로 다른 사람들의 허물을 용서한다. 그리하여 그것이 거의 나에게 허물이 될 정도이다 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너무나 많이 용서함으로 그것이 나의 허물이 될 만큼 나는 다른 사람들을 용서한다. 그 가운데 권징한다 라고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키프리아누스가 누굽니까? 바로 교회의 규칙과 규범을 가장 강조한 그 초대 교부입니다. 그 키프리아누스조차도 내가 다른 사람에게 허물이 될 만큼 다른 사람들을 용서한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저렇게 참냐 저렇게 참냐 언제까지 참냐 그 말을 들을 만큼 용서하는 마음으로 온유한 마음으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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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후에 권징을 한다, 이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에서 추출된 자들이 택함받은 자들의 그 회중에 들지 못하게 되는 것, 그 교회의 일원으로서 자리를 갖지 못하게 되는 것, 이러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뜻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규범에 따라 온전하게 이루어질 때 합법적인 것입니다. 그 말씀의 가르침에 따라서 절차에 부합하게 할 때 권징이 합법적으로 합당하게 시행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바라는 것은 그의 자녀들이 온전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고 또 장성한 분량으로 이루게 하는 것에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단절되거나 이러한 것들이 교회의 어떤 잘못된 요소로 인하여 전염병같이 번질 때 하나님의 뜻은 그러한 요소를 제거하는 데 있다고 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살리되 그렇지 못한 경우는 그것을 제하여서 교회를 온전히 세우는 것, 그것이 바로 접붙임을 받은 교회 지체들, 성도들, 또 한 몸 된 그 교회의 어떠함에 부합하는 것이란 것입니다. 출교는 단지 저주와 다릅니다. 저주는 그야말로 내쫓기 위해서 내쫓는 것입니다. 저주는 그야말로 그냥 죄값을 치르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출교, 권징의 그러한 징계로서의 출교는 사람의 도덕적 품행에 죄가 있고 그리고 그것이 확정되더라도 그 형벌을 통하여서 미래의 저주를 경고함으로 끝내 돌아오게 하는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저주는 저주에 머물지만 권징의 출교는 저주를 넘어서서 돌아오게 하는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한 목적에 부합하는 회복을 위하여 출교하고 돌아오게 하기 위하여 출교하는, 이것이 온유한 심령으로 출교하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의 연합체, 그 교회의 하나됨, 칼빈이 이야기했습니다. 교회의 이 연합체의 패착을 가벼이 여기지 말라. 그만큼 연합체의 패착, 연합체의 명찰이 쉽게 없어지거나 이 연합체의 명찰을 쉽게 떼어내거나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의 권징에 있어서의 이 출교는 교회를 세우는 것이요, 끝내 그 권징을 당하는, 출교를 당하는 자들을 돌아오게 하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 선한 목적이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우구스티누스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교정할 수 있는 것은 논박함으로 교정하고 교정할 수 없는 것은 화평의 고리를 깨뜨림 없이 안전하게 배제시키는, 공평한 가운데 배척하고 확고한 가운데 지지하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저주로부터 자유롭고 저주에서 풀려난 사람이다. 옳고 그름을 확정해서 옳고 그름을 시행하는, 옳은 것은 더욱 세우고 그른 것은 폐하는, 그것이 자유고 그것이 저주로부터 풀려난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그것을 지키고 오래 참음으로 그것을 유지하는 이러한 연합체의 고리가 깨뜨려지지 않도록, vinculum societatis, 연합체의 고리가 깨뜨려지지 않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권징의 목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키프리아누스와 동일한 그러한 결론에 이르는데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가능하거든 긍휼히 여기며 사람을 교정하자. 그러나 불가능하거든 끝까지 참고 사랑으로 신음하며 슬퍼하자. 이게 단순히 역설입니까? 이거는 참으로 권징이 얼마나 온유해야 하며 얼마나 살리기 위한 것이며 얼마나 돌이키기 위한 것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회개의 가능성이 없으면 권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게 역설입니까? 가능하거든 긍휼히 여기고 사람을 교정시키고 교정을 위하여 권징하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도무지 저 사람은 교정의 가능성이 없을 때는 그냥 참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뭡니까? 특별히 연약한 자들, 이런 사람들을 보호하라는 것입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을 그저 내몰지 말라는 것입니다. 알아듣지 못하는 사람은 알아듣게 하고 알아듣는 가운데 있는 사람이 듣지 않을 때 그를 출교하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권징이 신중하게 행해져야 하고 권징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유 가운데서 행해져야 함을 우리에게 일깨우고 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 시대 때 도나투스파들은 완전한 교회를 꿈꾸고 교회 안에 순수한 사람들, 죄 없는 사람들만 있어야 된다, 이렇게 해서 분파주의적인 그러한 교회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잘못되면 축출하고, 그리고 허물가 있고 죄가 있으면 그저 사람들을 내몰아내고 나머지 남은 사람들만 자기들만의 그러한 교회가, 완전한 교회가 형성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죄인들의 모임이요, 교회는 거룩해져 가고 있는 성도로서 날마다 성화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교회가 완전하지 않고 성도가 완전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권징은 생명을 살리는 것이요, 그리고 엄격한 자비 가운데 있지만 그것이 살아있는 교회를 살리는, 성도 하나라도 더 살리는 자리에 이르게 되는 그러한 권징으로서 추구돼야 됩니다. 엄격한 자비다, 이렇게 칼빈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Severa misericordia, 엄격한 자비다. 얼마나 귀한 이야기입니까? 엄격한 자비다. 이것은 눈물 가운데 또 사랑함 가운데 권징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돌을 들어서 날카로운 눈빛으로 사람을 정죄하는 권징이 아니라 진정 상대를 위하여 눈물을 흘리고 사랑하고 엄격한 자비, 엄격한 자비로 권징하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이곳에서 칼빈은 금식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왜 갑자기 금식을 이야기하느냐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금식이 하나의 징계인가, 또 금식이 하나의 공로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칼빈은 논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선 금식에는 세 가지 목적이 있다고 칼빈은 이야기합니다. 첫째, 우리의 육체를 약화시키고 복종시켜서 방자하게 육체로 행하지 못하게 하게끔 하려고 금식한다. 둘째는 기도와 거룩한 묵상을 위하여 더 잘 준비되기 위하여 금식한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의 죄책을 하나님 앞에서 고백하고 우리의 겸손을 하나님 앞에서 드러내는 증언을 삼기 위하여 금식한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금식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리고 금식을 통하여서 우리는 기도와 말씀에 집중할 것입니다. 또 금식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육욕과 또 탐욕과 정욕과 이러한 모든 우리 안에 잠재하고 뿌리 깊이 있는 죄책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겸손히 고하는 그러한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금식은 기도와 함께 있어야 합니다. 기도를 위한 금식이 아니라 금식을 위한 금식이 되면 그 금식은 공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금식은 공로가 아닙니다. 금식은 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나의 의를 말하기 위한 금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식은 기도와 함께 있어야 되고 기도를 돕는 보조수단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식한다 하면서 그저 쉬고 그저 연약한 가운데 시간만을 보낸다면 그것은 금식의 목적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금식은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더 간절함을 갖게 하고, 그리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하고, 또 금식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어떠한 징계나 이러한 것을 우리가 순수히 받아들이는 그러한 자리에 표를 삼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무슨 잘못을 했을 때 회개하는 가운데 금식한다면 그 금식 가운데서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그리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우리를 겸비하게 낮추는 그러한 중요한 시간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금식은 우리에게 선한 매가 되기도 하고 또 유용한 금고가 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러나 금식을 위한 금식은 합당치 않습니다. 금식을 위한 금식은 있을 수 없습니다. 그저 금식을 공로로 삼기 위한 그러한 금식을 한다면 우리 주님께서 그러한 금식은 금지하실 것입니다. 신랑이 있을 동안에는 금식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바로 그런 의미를 담고 있다고 우리가 여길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때에 맞는 금식이 있어야 되고 또 금식을 하는 그 많은 음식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무조건 공로를 추구하는 그러한 금식, 무조건적 단식, 이런 것은 생각을 깊이 하고 수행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양도 무조건 공로를 위한 금식의 양, 그것은 합당치 않다 칼빈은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때에 맞는 금식, 또 음식의 질에 있어서도 합당한 금식, 그리고 양에 있어서도 합당한 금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금식으로 인하여 육체를 찢는 것이 아닙니다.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라고 요엘 선지자가 경고했습니다. 금식은 더욱 옷이나 육체가 아니라 마음을 찢는, 곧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말씀이 우리의 심령 골수를 쪼개는 그러한 자리, 그것이 금식의 자리입니다. 위선적인 금식은 그저 무용한 것입니다. 육체를 해치는 것입니다. 육체의 자랑밖에 되지 않습니다. 진정한 금식은 말씀에, 기도에, 순종에, 아멘에 그 금식입니다. 둘째로 금식은 극도로 피해야 될 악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금식을 공로로 여기고 공로의 행위로 여기고 금식하는 것. 그렇다면 금식은 위선 아니겠습니까? 남에게 보이기 위한 금식. 우리 주님은 금식을 할 때 안색을 슬픈 안색이거나 또 피곤한 안색이거나 그야말로 편하지 않게 금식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금식이 예식의 자리에 서서는 안 될 것이며 금식이 예배의 수단이 되어서도 안 될 것입니다. 금식은 그 자체로 중립적인 것입니다. 아디아포라. 금식은 필히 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금식을 할 수 있고 하지 않을 수 있는데 덕스럽게 하거나 하지 않아야 될 것. 곧 연약한 자를 걸려 넘어지게 하거나 금식의 공로를 내세워 금식하지 않는 자들을 정죄하거나 금식의 공로를 내세워 금식하지 않는 자들이 걸려 넘어지게 하거나 믿음이 없는 자들이 아, 교회는 굶는데 공로가 있는갑다, 많이 굶어야 은혜가 있는갑다, 이렇게 실족하게 한다면 그것은 잘못된 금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금식은 오직 목적에 따라서 판단되어야 한다. 왜 금식하는가? 위선을 위한 금식이 있을 수 없다. 하나님 앞에서의 금식입니다. 사람에게 보이기 위한 금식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하나님 앞에서 나를 죽이고 나를 겸비하게 낮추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에 더 집중하고 어떤 내 안에 용광로의 티와 같이 들끓는 사욕과 정념들을 육체의 금식을 통하여 그런 것을 함께 가라앉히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뚜렷한 목적이 있어야 그것이 금식이 합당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셋째로 금식이 마치 하나의 자랑거리가 되듯이 고상한 일을 한 것이라도 되듯이 그렇게 금식을 여겨서는 안 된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사순절이라는 개념으로 금식을 의무화하고 그리고 그 금식에 마치 공로라고 되는 듯이 여기는 이러한 잘못된 습속은 온전치 않다라고 칼빈은 지적합니다. 마치 사순절 금식이 거룩하게 그리스도를 닮는 것이라도 되듯이 이렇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금식하신 것이 어떤 공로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대속의 자리에서 우리를 위하여 금식하신 것입니다. 그러한 주님을 기리며 주님의 뜻을 따르고 주님의 어떠함에 우리가 아멘할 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구원받은 은혜의 아멘이지, 예수 그리스도와 비슷하게 유사하게 우리도 그와 함께 금식함으로 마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의를 이루듯이 그렇게 금식하는 것은 합당치 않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의 기념과 예수님의 고난에 대한 깊은 말씀의 묵상은 예수를 믿는 믿음의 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예수를 닮아서 예수의 자리에서 그가 금식하였듯이 우리도 금식하고 그가 고난당했듯이 우리도 고난당하고, 그리하여 그와 우리가 마치 고난을 나누듯이 공로를 나누듯이 하는 그것은 아니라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성직자들에 대한 권징 역시 마치 성직자들은 더 고급스러운 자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권징에 대한 기준이 달라야 하고 그들에게는 더 고상한 것을 요구하는 것만큼 더 엄중하게 권징해야 된다. 그래서 성직자들과 어떤 수도사들에 대한 권징은 더 강해야 된다. 이것도 일면 교훈적인 듯 하지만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동일하게 순종해야 되는 것이고, 성직자들은 더 많이 순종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그릇되면 더 큰 징계를 받아야 하고, 이러한 논법은 결코 있을 수 없는 논법입니다. 이것은 로마 캐톨릭의 신학에 따라서 사제들이 더 고상한 그러한 영적 자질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 사제들의 독신도 이와 같은 점에서 칼빈은 그릇되다고 지적합니다. 은사가 있어서 혼자 사는 것은 성경적이지만은 사제와 성직자들에게 그들의 고상함에 부합한 어떤 자질, 나아가서 공로, 그러한 점에서 독신을 요구하는 것은 전혀 합당치 않다는 것입니다. 독신은 그 자체로 의가 아니고 그 자체로 자랑도 아니며 선행도 아닙니다. 오히려 니케아 회의에서는 한 남자가 자기의 아내와 동거하는 것, 아내가 남편과 함께, 남편의 아내와 함께 한 가정을 이루는 게 순결이라고 했습니다. 무엇이 순결입니까? 크리소스토무스는 순결의 첫째 단계는 신실한 동정이고 둘째 단계는 충실한 결혼이라고 했습니다. 신실한 동정은 뭡니까? 말씀에 따른 동정입니다. 은사에 따른 동정입니다. 그리고 둘째 단계는 충실한 결혼이다. 곧 결혼이 순결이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순결한 사랑이 결혼이다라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을 정리합니다. 첫째, 권징에는 엄격함이 있어야 하지만 온유한 가운데 절제의 규범을 지켜야 합니다. Regula moderationis, 절제의 규범.
둘째, 출교는 미래의 저주를 경고함으로써 돌아오게 함이 목적이며 단지 저주하여 영구적으로 배척하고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셋째, 교회 연합체의 고리를 끊지 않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지키기 위하여 가능한 한 끝까지 참는 엄격한 자비가 있어야 합니다. Severa misericordia, 엄격한 자비. 넷째, 금식은 겸손하게 자기를 복종시켜 거룩한 묵상 가운데 마음을 찢으며 기도를 드리기 위한 것으로서 그 자체는 중립적인 것, 아디아포라입니다. 다섯째, 사제의 독신은 하나님이 주신 자유를 자의적으로 해치는 것입니다. 결혼이 순결입니다.